9번 세 자연수 3, 4, 5 중 어느 것으로 나누어도 2가 남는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를 구해라. 이 네모가 있는데요. 3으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2고요. 네모가 있는데요. 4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2래요. 네모가 있는데 5로 나누어도 나머지가 2예요. 자, 그럼 얘는 뭐냐면 네모 빼기 2는 3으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3의 배수죠. 얘는 뭐죠? 네모 빼기 2는 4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4의 배수죠. 네모 빼기 2는 나머지가 2니까 나머지를 빼주면 나누어 떨어지게 할 수 있으니까 네모 빼기 2는 5의 배수죠. 즉 네모 빼기 2는 3과 4와 5의 공배수가 될 거예요. 자, 공배수를 구하기 위해서 최소 공배수 구하겠습니다. 3, 4, 5 최소 공배수 3개 다 나누어 떨어지는 게 있어요? 없죠. 그럼 두 개로 되는 거 없어요? 두 개씩 되는 거 있어요? 없죠. 그냥 3개 다 곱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최소 공배수를 구하기 위해서 네모 빼기 2는 실제로 60, 4, 5, 20, 60이죠. 60이 될 수도 있고요. 네모 빼기 2가요. 120이 될 수도 있고요. 네모 빼기 2가 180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가장 작은 세자, 여기 이때 네모는 그럼 뭡니까? 62죠. 이때 네모는요? 122죠. 이때 네모는 182죠. 점점점 이렇게 많단 말이에요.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니까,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니까 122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122. 선생님처럼 이런 식으로 푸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그래야지 풀이 과정이 잘 기억나고요. 절대 안 잊어버릴 겁니다.